잠깐만. 저 거리고 있거든요.
불백님이랑 같이 있지 않았어요? 아 또?
어?
뭐야?
어?
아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위에가 모님. 아! 나 렉 걸렸어.
아! 저도요.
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네, 지금 이곳은 묘실이고요. 터졌습니다. 바로 앞에서.
자, 저 잡은 것 같습니다.
에? 아, 알 것 같다.
네, 류당님.
저요?
아니요, 제가 사실 까먹어서 그래. 누구였죠? 빨리 말해봐요.
베리드라
아니야.
라즈베리.
아니, 라즈베리는 말이고. 맘모님 어디 계세요?
분수에서 낚시 중이에요.
오케이, 마무님이다. 마무님 혹시 제가 뭐라고 하는지 들으셨나요?
저 한탕주의자예요. 돈 벌고 있어요. 계속 돈 벌다고 계속 말하고 다녔는데.
맞아요.
죄송합니다. 그럼 아니에요. 빠르게.
라즈베리님이 말 없이 겁나 가만히 있었는데?
누구요?
라즈베리님이 저기 대기실 나오기 전 그 구역에서 책 정리하는 곳 있을 거예요. 거기서 가만히 있었어요.
저는 한참 전에 나와서 지금 그 중간에 있는 거 이름 뭐죠? 맵이 없어져가지고.
묘실?
거기서 어떤 분이 아래에서 올라오는 거 봤는데 젤라뽀님 맞죠?
네, 아래에서 올라갔는데 아래에서 올라가는 사람을 본 사람은 딩딩님밖에 없을 건데.
어허.
아니요, 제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걸 보셨잖아요. 거기서 만났어요, 방금.
그래요?
이야, 나무당님 오늘 시야 안 좋으시네. 이걸 못 봐? 나 거의 경크급이었는데.
화홍님 지금 약 드시러 가셨어요, 잠깐.
네. 오케이.
희생의 제단, 희생의 제단에서.
이거 진짜 이상한데 라즈베리님 조심해요.
꾸니님.
왜?
이거 라즈베리님 <clears throat> 직업이 거짓말인 것 같아요.
직업을 얘기 안 했어요.
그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어떤 직업인지 알 것 같아요. 근데
그러면 라즈베리님 직업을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주세요.
복수자요.
맛직 있나요? 암살 고정 아니에요. 근데 있을 수도 있어요. 맛직 있다면 마마님께 얘기해주시고 뭐 없으면 넘어갑시다.
무능한 한탕은
그리고 아까 전에 화홍님 약 드시러 간다고 하신 분 누구죠? 화홍님 죽어 계시거든요. 어디서 약을 드시러 가셨어요?
실제로 약을 드시러 가셨어요.
약을 드시러 죽으러 가신 건가?
근데 약 드시러 갔는데 죽은 거면은 진짜 너무했다. 누군지 모르겠는데.
나쁘다.
진짜 너무했다.
반성해야 돼 진짜로. 너무했다. 나도 안 그러는데.
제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지? 아, 왜 이렇게 킹받지?
수다님.
누가? 네?
아이 그러게 누가 고기를 혼자 내려면 오래 위험하게. 나는 잘못이 없어. 어? 그대요. 어!
어머, 어머.
오. 이 정도면 오리가 죽은 게 아닐까? 나무덕님이 조관이나 뭐 이런 쪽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리들도 잘 썰고 있네.
시체를 발견했습니다. 여기는 희생의 제단하고 묘실 사이에 있는 젤라보님이네요.
그럼 얼추 뺄 수 있겠네요. 자작이 아니라면 꾸니찡 개굴추나 나무덕, 후스대어 제외 가능하겠죠?
제가 지금 훈련장에서 희생의 제단 쪽으로 갔는데 훈련장에서 제제제이님이랑 류더님 봤어요.
딩딩님도 계셨고 메이크리님이 제단에서 오른쪽으로 오셨는데.
메이크리 광산 라즈베리만 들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메이크리님?
메이크리 훈련장에 같이 있습니다.
좀 전에 희생의 제단 쪽에서 오셨다고 제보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된 거죠?
네, 맞습니다. 희생의 제단 쪽에서 온 거 맞고요.
네.
라뽀님이랑 저랑 크로스했고 그 다리 쪽에서 한 분을 더 크로스했는데 누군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.
그러면 누군가를 봤어야 했지 않을까요, 마무님이?
그러면은 그때 지나간 건 라즈베리였어요.
라즈베리님 그럼 들어볼게요.
네, 제가 예배의 구덩이에서 라뽀님이랑 크로스하고 지금 집합소에 막 도착했거든요. 그래서 죽은 지 얼마 안 됐다고 채팅 쳤어요.
광산님 어디 계세요?
그 훈련장에서 제제니님 만나고 저기 어디야 대기실로 올라갔습니다.
이렇게 날 본 사람들이 많아.
제지제님 맞아요? 광산님이 그 대기실 쪽으로 올라간 거 훈련장에서 보고?
몰라요. 훈련장 미션하고 있어가지고 사람 한 네다섯, 네 명 있었던 것 같은데.
이번 킬 메이크리 광산 라즈베리 의심 3명 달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제제님 서로 hi한 게 저희예요.
어? 맞아요. 훈련장 있었어요.
아 그러면 라즈베리 메이크리만?
되지 않나요?
둘 중 하나지 뭐. 둘 중 하나 아닌가요? 오,
자작 안 되나요? 자작?
자작, 아 자작도 되죠? 자작도 되죠? 호이 호이.
호이 호이 호이.
<laughs> 봤어 이거 봤어. 봤지, 완전 봤지.
살려주세요.
완전 걸렸지.
살려주세요.
어? 터졌다! 터졌어요! 터졌어요!
어? 터졌어.
시체는 어쩔 수 없어. 터졌어요. 여기 위치는 묘실이고요. 춘하님이랑 류덕님이랑 같이 봤어요. 터지는 거 보셨죠, 류덕님도 그 순간을?
네, 봤습니다.
오케이. 이 세 명 제외 가능합니다. 그리고 광사님 살짝 펠리칸 의심이요.
갑자기요?
아, 나 잘못 봤나? 아까 전에 광사님이 훈련장에서 광사님 옷 색깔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딩딩님이랑 광사님이랑 같은 쪽으로 빠지고 나서 딩딩님이 안 보이는 것 같고 일단 이거 터진 거 빠르게 링크 따볼게요. 메이크리님 링크 있으신가요?
메이크리 방금 전에 개굴친아님 만났습니다. 보물망 쪽에서요.
아, 네, 그 들어가는 거 봤어요.
그럼 패스. 마무님은요? 아, 한탕 패스. 불백님은요?
저 광사님이랑 훈련장이요.
맞아요?
네, 맞아요.
둘이 오리 링크일 수도 있고 일단 그 다음에 후스대어님 들어볼까요?
대기실하고 분수 사이 기역자입니다.
라즈베리님은요?
메이크리님 올라가시는 거 보고 지금 준비실이에요.
그 후스대어님, 그 메이크리님 봤나요? 방금 위치에서요.
안 보이긴 했어요.
메이크린이 분수에 안 계세요? 그쪽에 안 계신데요? 저 가는 거 봤는데.
저 보물방입니다.
분수로 가시는 거?
아, 라즈베리님.
메이크리님 혹시 직업이?
지금 제가 아니라 라즈베리님을 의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마무님이 분수에 계신다는데.
네, 그런 것 같은데.
근데 그게 맞죠.
그런가?
라즈베리님 위치가 제대로.
라즈베리님이 지금 심하게 의심이 돼요.
직업을 들었나요, 우리?
아니, 전 위쪽이 아닌데요?
들었지, 복수자.
근데
이 정도면은 썰어봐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 그냥 달까요? 어떡할까? 근데 네?
꾸니찡,
날 불렀나요?
꾸니찡 도도새예요?
아니에요.
잘해요?
나 완전 선량해요. 엄청 선량한.
도도새라 잘하는 것 같아요.
내가 도도새라고요?
저 직공할게요, 그럼.
뭔데요? 천천히 따라오면서 얘기하세요.
조간이요. 조간이요, 조간.
인증 가능?
네, 그럼요.
삼각형으로 오세요. 그래요! 빠구! 이 정도면 조간이면 받겠지. 내가 죽어도 내 억울함을. 아, 조간 먹을랬는데. 아, 조간 먹을랬는데. 조간 먹을래. 내 빵구 먹여요!
UFO. 6번 이후부터는
빙고! 아, 참, 먹을랬는데 왜
나무동님 혹시 제가 몇 번 불렀죠?
저 몇 번 안 부르셨잖아요, 홀스대는.
근데 이거 지금 돌에 한 명 깔려 죽었거든요.
예.
맞아요.
한 명밖에 안 죽지 않았어요, 지금?
케찹 있더라.
류덕님밖에?
케첩밖에 없다.
돌 깔렸으면 지금 류정님밖에 안 죽었는데 아무도 죽은 사람 없는 거 아니에요? 저 나무덕이랑 비볐어요. 저 나무덕님이랑 비볐어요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조불백님 터지면 나무덕. 오케이, 확인, 확인.
나 죽으면 메이크리, 나 죽으면 마이크리, 나 죽으면.
나무덕님 저 비볐죠?
저 낚시 좀
자,
아니에요?
합시다, 제발.
자.
아니.
어? 춘하님,
네?
맘무님 어디 가셨어요?
응?
마모님 아까 저 위에 있던데.
마무님 못 봤, 여기 오셨어요?
아, 잘못 봤나?
잠깐만, 저 지금 다시
아니, 마모님 저 위에 있었어요.
불백님이랑 같이 있지 않았어요?
띠직띠직거리고 있거든요.
아, 또? 어?
에?
뭐야, 뭐야?
어?
아, 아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 정도면은 나무덕님. <laughs> 나무덕님 초능력자가 맞으신 것 같습니다. 상황 미안해요. 시체는 대기실에서 춘하님이랑 저랑 나무덕님이랑 같이 있을 때 불백님이 터지셨고요. 불백님이 계속 그 전부터 그 나무덕님이랑 비볐다 이러고 불이 꺼지고 우리가 대기실로 와서 같이 있었는데 펑하고 터지셨어요. 나무덕님도 그 자리에 가만히 서 계셨어요. 또 렉이 걸린다고 하시면서. 그러니까 앞에서 대놓고 우리 말에 다 듣고 그냥 초능력으로 죽인 거죠.
그리고 마모님도 죽어 계세요.
일단 나무덕님 그냥 달죠?
우선 달기 전에 마무님,
잠깐, 지금 달지 말고. 그 게임 끝날 때 달고 맘무님 얘기를 좀 더 해보고. 춘하, 꾸니찡, 나무도 그 자리에 있었고 메이크리님 네.
저 마무님이랑 분수에 있었는데 그때 개굴춘하님 오시지 않으셨어요? 분수에서?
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지금 춘하님이 맘무님을 어떻게 했을 거라는 생각을 의심을 하고, 이거 오리 맞아요.
오리 제가 검투했어요, 근데.
와, 겨우 달렸네? 다 살아있다고 이게?
이거 오리 먹힌 것 같은데 펠리칸이래요?
펠리칸 살아있어요, 펠리칸.
그런 것
오리 다
펠리칸.
같아요.
죽었나요, 나무덕님?
저거 페이크일 수도 있어.
거짓말에 1.4점인 건가?
오리가 그러면 하나. <laughs> 오리 하나.
아, 이거.
춘하님 펠리칸 의심이야?
<laughs>
아, 잠깐만.
꾸니찡님, 저 근데 진짜 오리 아니에요.
어, 진짜? 진짜로?
진짜 진짜 복수자예요.
진짜로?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나 쏠리는데? 광사님 먹어야 돼 이러면 미치겠네.
아, 피할라 했는데.
아, 미치겠네. 아, 불이.
먹히셨네요.
아, 불이.
그러게요.
아, 미치겠네.
괜히 불 킬라고 했네.
오리가 남아 있을까요?
없어요. 제가 마지막 오리입니다.
아! 아, 그렇구나. 아하. 그대였군요. 목도 아프셨을 텐데 고생 많이 했어요. 이제 푹 쉬세요.
칼직이 썰어주실 것 같아.
따라라라라라라. 이게 얼마만에 펠리칸 승이냐. 설마 이랬는데 갑자기 거위 칼직이 나와서 나를 푸슉 썬다던가 하는 이런 불상사가 생기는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?
그러면 영웅이 되는 거죠, 뭐.
아, 그러면 1 0. 예!
까비, 까비.
앞으로 꾸니님은 썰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
아,
전적으로.
꾸니님, 저희 이제 꾸니님 못 믿을게요.
잠깐만. 와, 나 또 칼 들었네?
안 믿으려고요.
와, 아니 근데 여러분, 와우, 이게 좀 비하인드가 있는 게 마무덕님이 내가 눈앞에서 그 못님을 먹는 걸 못 보고, 개굴춘하님이 개굴춘하님 눈앞에서 딩딩님을 먹는 것을 못 보고, 그래서 제가 살아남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